아.
어, 씨발 저거 뭐야?
어.
저거 아예 쏘지 마, 쏘지 마.
어.
저거 내가 봤을 때 이슬님인 것 같아.
그니까 그쪽 팀인 것 같지. 아,
저거 망님 같은데? 옷차림 보니까.
어.
아이스버거가. 어, 씨발, 좆됐다.
저거 불, 불, 저 불, 불배다, 불배.
뭐야 이거? 보, 보시야?
불.
아니야, 이, 이제 이거, 네, 맞아요.
아, 씨발.
맞다, 맞다.
맞네, 구상입니다.
저거 구남님.
맞네, 불배, 불배님 맞네, 불배님 맞네.
<laughs>
<laughs>
아,
나이스!
나이스. 하컷 하컷 하컷.
구남님 한 거. 나이스.
누나 뒤통수 조심해요. 뒤통수.
야, 뒤로, 뒤로 좀 빼면서 해. 뒤로 좀 빼면서.
<laughs> 뒤, 뒤로 빼야 될 것.
그러고 싶은데 엄폐가 나 옆에 간.
옆, 옆 각에서 막자. 뒤로 안 빼면 옆 각에서 막. 음. Nice, nice, nice.
어.
우와, 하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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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컷.
아, 블루베리는 죽이러 가야 된다.
<laughs>
블루베리 죽이러 가야 된다. 죽이러 가야 된다. 죽이러 가야 된다. 이건 안 된다. 죽이러 가야 된다.
<laughs>
블루베리! 블루베리 어디 가서 블루베리!
있어.
아니, 야, 주,
<laughs>
블루베리!
빼야 돼, 빼야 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누나 힐, 누나 힐, 누나 힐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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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아, 씨발 구상이 없어.
아, 구덩이 없어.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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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모르겠다. 이제.
눈 안 빼면 뒤질 텐데. 저기 살려가지고.
어, 뒤질 것 같아. 어, 나에게 희망이 있어.
그냥 빼, 그냥. 쭉.
와, <laughs> 또. 아.
나이스, 나이스.
방금 무슨 소리 들었어? 와!
어.
와!